게임 분야의 인기는 나날이 계속 높아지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게임 개발자가 되기 위해 도전하고 있습니다. 게임 개발자가 되기 위해서는 언리얼, 유니티, 다이렉트x 등의 공부가 필수적입니다. 언리얼과 유니티는 현재 게임 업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상용 게임 엔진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게임 엔진의 개발의 기반이 되는 것이 바로 다이렉트X입니다. 안녕하세요. 게임 프로그래머 박문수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한 번쯤 들어보셨거나 플레이 해보셨을 그라비티의 라그나로크 국내 클라이언트 엔진 프로그래머로 시작하여 엔진파트장 이후에는 엔지알이라는 프로젝트를 총괄하여 개발을 진행했습니다. 엔진을 통한 개발의 경우에는 엔진에서 제공해주는 기능에 한해서는 별도로 그 기능이 어떤 원리로 구현되었으며 어떤 방식을 통해 작동하는지 정확히 알지 못하더라도 해당 기능을 통해 원하는 부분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고 사용하는 경우에는 개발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문제점이나 버그 등을 해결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이러한 문제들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기 때문에 원인 분석 자체도 쉽지 않고 설사 원인을 찾아냈다 하더라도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중요한 것이 엔진의 사용법뿐만이 아니라 게임 개발의 기반 지식이 되는 다이렉트X의 이해입니다. 프로그래밍의 필수 지식은 C 언어이듯이 그래픽 프로그래밍의 필수 지식은 다이렉트X입니다. 다이렉트X를 제대로 이해해야만 엔진의 더욱 깊은 곳을 이해할 수 있으며 그래픽 프로그래밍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제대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다이렉트x 강좌는 버전 십일을 통해 기본적으로 선, 삼각형, 사각형을 렌더링하는 것으로 시작해서 기본 프레임워크 구조를 직접 구성하고 높이map, cube map 등을 통해서 게임 전체 환경을 구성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또한 쓰리디 모델과 애니메이션을 렌더링하고 이것들이 어떻게 움직여지는지, 어떠한 구조로 사용되며 이를 통해 어떻게 캐릭터의 동작들이 이루어지는지 이해하고 사용해 보면서 학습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게임을 더욱 멋있게 연출하기 위해 많은 특수효과 기법들이 사용되게 되는데, 이 기법들을 사용하기 위한 기반인 shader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깊이 있게 공부하게 됩니다. 게임에서 그래픽이 화면에 그려지기 위해서 사용되는 수식들과 기법들을 직접 하나하나 구현하고 이해하면서 그래픽 프로그래밍을 포함한 게임 프로그래밍에 대한 이해도 및 실력을 전문가 수준으로 끌어올리기 위한 교육과정입니다. 본 교육과정이 끝나면 여러분들은 더욱 깊이 있는 게임 개발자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교육과정에서 배운 내용을 토대로 포트폴리오를 작성한다면 여러분들이 꿈꾸는 회사의 취직이 그저 꿈이 아닌 현실로 이루어질 것입니다.